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핑거스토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이제 금일 십칠 퍼센트 이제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정부가 급성장하는 이 만화와 웹툰에 대해서 진흥 방침을 밝히면서, 자, 이 관련 플랫폼 회사인 이 종목 핑거스토리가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면서 주가 부각이 된 겁니다. 자, 이 종목 핑거스토리는 자, 이 웹툰 플랫폼 관련 내용 외에도 또 다른 이슈가 있죠. 지난 유월 달에 이 엑스오비스라는 회사에도 지분 투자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 엑스오비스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 회사예요. 자, 이 종목이 앞으로 부각될 이슈가 단순하게 플랫폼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자, 내년 상반기에 삼성이 이제 웨어러블 로봇을 정식으로 오픈을 하면은, 자, 이 종목 뭐로도 부각이 될 수가 있죠? 로봇주로도 부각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시작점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여러분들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사천삼백 원이고 하나는 삼천팔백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종목 거래하다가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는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여러분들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핑거스토리라고 문자 하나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대응 리포트 바로 하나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들 제가 정리해놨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코어라인 소프트와 자, 금양, 자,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자, 두 종목의 공통점이 뭐죠? 바닥에서부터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코어라인 소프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죠. 근데 이제 바닥 저점을 확인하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단기 저항을 높이는, 뚫어주는, 자, 이런 양봉 흐름이 현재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까지도 이만 오천 원 여기까지도 볼 수 있지만, 보통 신규 상장주 특성상 단기 상승세를 이어가다 보면 하락폭을 키워갔던 이 시점 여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가 얼마? 삼만 원짜리 삼만 원 구간. 자, 여기만 봐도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 종목, 자, 이차전지 대표적인 종목이죠. 금양. 금양도 지금 장기 이평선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세 받으면서 저점을 높이고 다시 한 번 더 그 위로 올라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올라섰다 몇 개월 만에, 무려 사 개월 만에 하락세를 현재 딛고 지금 일어선 겁니다. 그 상승 초입 구간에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최근까지 이차전지가 엄청나게 하락을 많이 했어요. 뭐 문제가 있어서 하락을 한 거냐? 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 많이 오른 만큼 조정을 받은 건데 제가 볼 때는 충분한 조정 이미 끝났다. 지금부터는 다시 접근을 해도 될 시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자, 과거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이차전지 상승의 출발점이 어디였죠? 금양이었습니다. 금양이 오르고 그 다음에 뭐가 올랐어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오르고 마지막에 포스코가 올랐습니다. 세력의 자금이라는 게 한 번에 이 모든 종목을 다 띄우지 못해요. 너무나도 큰 종목들이기 때문에. 자, 지금 그 출발점으로 현재 금양이 먼저 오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런 종목 초반에 잡아가야 돼요. 보통 우리들이 종목이 좋다, 사고 싶다라고 느끼는 시점들은 보통 언제냐? 무릎이 아니에요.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아, 괜찮네, 매력적이네라고 느끼는 가격은 보통 머리 직전 이마까지 올라왔을 때, 남들은 팔아야 될 때, 그리고 거래량이 이미 넘쳐나고 있을 때, 그럴 때부터 관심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 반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이다. 자, 이 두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 매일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제목을 누르시면은 짜자잔 하고 열립니다. 여기에 이 파랑색 링크를 누르고 여러분들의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 카톡방 입장이 가능하세요. 자, 연락처랑 성함 말씀을 드렸는데 광고 전화 이런 거 안 갑니다. 일절 안 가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그냥 조용하게 들어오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눈팅만 하셔도 돼요. 그냥 와서 정보만 얻어 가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카톡방에서 드린 종목들 안 간 게 없다. 카톡방에서 이제 자랑 같은 거 원래 저 하기 싫어하는데 올라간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올라간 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남들이 봤을 땐 자랑하는 걸로밖에 안 보인다. 약간 좀 이거는 제 자랑일 수도 있는데 그 정도로 저 김 대표 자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한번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시 이 핑거스토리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해야 한다라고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 흐름이 걱정된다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자, 불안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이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핑거스토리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 구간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핑거스토리 주주님들 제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더 주목해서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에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